해줬어요. 이렇게 몸을 두들러고 해줬어요. 문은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 약간 거기 같아요. 아난티. 그지 않나요?
물어볼까요? 여기가 매점 얼마큼 비싼지?
와, 여러분 여기 view 보세요. 너무 예쁘죠?
전망이 진짜 좋네요.
네, 전망이 정말
진짜
너무 알차요. 여기 정말 너무. 안스리움 카라. 이거 진짜 들어가자마자 이렇게 보여요. 아, 비가 오고 있습니다.
여기가 다 호텔인데.
하코네에 편의점을 가기 위해 나왔습니다. 저는 진짜 유후인 가보는 게 제 꿈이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코네 도쿄에서 꿈을 이뤘습니다.
언니 방은 여긴 거야.
네, 저, 저긴 거 같네요.
어.
풀 예쁘다. 여기가 이름이 뭔지 몰라요, 사실. 여기예요.
등급이 딴 삼 점 오, 삼, 오 다 사 이상인 것 같아.
하코네 호텔입니다.
혹시 다음에 실방할까 봐 말해주고.
여기가 아니에요! 하코네 정문에서 오른쪽으로 나오면 저기 바로 편의점이 있습니다. 아주 좋아요.
いっかいです。 First floor.
레스토랑. 밥 먹으러. 이거 디저트도, 일본 디저트도 있고. 여기 오자치게 진짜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그리고 여러 개 종류별로 다 가져왔어요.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아, 네, 들고 가면 <laughs> 맛있을 것 같아요.
하코네 온천을 하고 나왔습니다. 안에서 좀 옷을 입고 하면은 좀 영상도 찍을 수 있을 텐데.
저 끝났어요. 네. 준비 끝. 하코네. 이렇게 이 층에서 나오면은 이렇게 산책로가 쭉 있어요. 저 안쪽까지 산책로가 길게 있는데 저는 쉴 겁니다. 몸이 노곤노곤해졌어요. 저기 뒤로 가면 산책로 엄청 쫙 있다고 하는데 솔직히 그거는 못 갈 것 같아서 <laughs> 그냥 산책로가 보이는 입구 앞에서 쉬고 있습니다. 이제 준비하고 다시 도쿄로 가! 이제 마지막 하루 남았어요. 진짜 너무 알찬 코스였어요. 진짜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이제 집에 가면 또 열심히 일을 해야겠죠? 아, 마지막 다음 주, 이번 주, 이번 주구나 이제. 이번 주 예식이 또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집에 가자마자 또 출근해야 돼요. 아, 어제 온천하고 저는 진짜 막 일찍 잘 줄 알았는데 뭔가 이를 낯선 곳에 오니까 잠을 잘 못 자겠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같이 저의 룸메이트가 계시거든요. 룸메이트 언니는 저기 이렇게 쭉 돌아보러 가셨어요. 저거, 근데 저는 못 가요. 전 눈으로 산책을, 전 눈으로 산책을 했어요. 이미. 이렇게. 미지의 산책로. <laughs> 아, 진짜 여기만 와서 딱 한 이, 삼 일만 있다가도 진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 언니!
몰라요. <laughs> 눈이 마주칠 때마다 아, 네, 이제 그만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하는데 그 원래 일본 사람들이 혼네 타테마이라고 해서 자, 저렇게 할 일이냐고요.
가야겠다. 아, 여기도 진짜 너무 좋네요. 여기 약간 산속에 있어서 그런지 뮤지엄 산 느낌이에요. 자, 여기는 폴라 뮤지엄입니다. 아, 여기 진짜 너무 좋은 작품이 많다고 해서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 진짜 와, 진짜 장난 아니에요. 와, 진짜 이런 곳에 올 수, 이런 곳이 있다는 것도 너무 진짜 신기하고 좋습니다. 이런 곳에 올 수 있어서 저는 너무 럭키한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여기는 진짜 장난 아니네요. 하, 자연과 하나가 된 곳입니다. 너무 좋아. 진짜 여기는 진짜 딱 이, 이, 하루 더 있었어야 되는 건데.
또 너무 예뻐. 티켓도 너무 예쁘죠. 여기는 이제 딱 이것처럼 고흐 작품이 몇 개 있다고 합니다. 여기 진짜 좋은 작품 많아요. 진짜 그냥 발에 치이는 게 고흐고 고객이고 마티스, 쇠라, 모네, 장나. 여기 진짜 와. 여기가 샵이 되게 예쁘다고 하더라고요. 원래 막 한글이랑 영어랑 같이 쓰면 좀 안 예쁘잖아요. 근데 이거는 일본어, 영어, 한, 한문 다 있는데 진짜 너무 예뻐요. 산책로를 가고 있습니다. 아, 진짜 나무 냄새가 너무 좋아요. 새소리 너무 좋죠? <laughs> 트레일이에요. 와, 대박. 여기 장난 아니다. 어, 완전 마음이 가라앉는 기분이에요. 너무, 아, 진짜 나이 들었나 봐. 이런 게 너무 좋아. 어떡해? 처음 본 식물들이 너무 많아요, 진짜. 나무나 이런 풀 같은 게 한국이랑은 정말 완전 달라요. 처음 보는 나무들. 아, 저 남산 보면서 항상 아, 서울에 진짜 남산이 있어서 다행이다 진짜 생각하는데 <laughs> 여기 오니까 남산은 정말 말도 안 되는, 여기에 비하면 정말 작은 규모였어요. 어, 이 나무 너무 예뻐요.
아니, 아니, 여기도
이 나무 너무 예뻐.
여기가 무슨
이 나무. 여기서 밥을 먹을 거예요. 메뉴는 대충 이렇습니다. 사실 뭔지 모르겠어요. <laughs> 하나도 이해할 수 없어요. 아무튼 이렇고 여길로 들어가겠습니다. 입구는 이렇게 생겼어요. 식당은 이렇게 식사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뷰 보면서 식사할 수 있어요.
근데 이거 먹고 나면 못 먹, 못 먹, 그러니까 그래야 될 것 같아. 사실은 이거 뭐야 이거 약간 약간
오늘 우리 조삼 나 학교 안 갔어 지금.
봤어요?
가게 가게 아침에 못 일어나겠어. 학교에서 그 고속버스 사고가 나가지고 아무도 안 왔거든요.
대박.
갈 때 사고 나고 올 때 사고 나고. 음. 미래 성내중학교. 음, 조금 나도 성, 속상해.
왜냐면 흘릴 것 같아요.
나도 학교 일을 운영위원회를 계속하고 있는데 내 딸
음, 고기 너무 맛있어.
사고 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으로
완전 부드러운 소갈비찜. 네, 저는 플라워에 꽃, 꽃, 꽃해요, 저는. 이 의자. 이 원뿔이 유명하다고 하네요. 건물 자체는 되게 구조가 진짜 이런 건물을 어떻게 설계를 했을까 싶어요. 그냥 네모난 건물 하나도 짓기 힘든데 아시잖아요. 건물 짓는 게 얼마나 힘든지. <laughs> 근데 이런 구조로 이렇게 짓는다는 게 말도 안 되는 일이긴 해요. 대단해요, 진짜. 너무 멋있다. 여기 세븐체어, <laughs> 세븐체어가 있어요. 레스토랑에. 여기 mid-century 가구가 다 있네요. 이거 이름 뭐지, 뭐였지? 되게 유명한 가구인데 이것도? 저는 모르겠지만 도쿄 신미술관에서 볼 수 있는 칼 한센의 의자입니다. <laughs> 내가 이걸 앉아보다니. 여기 mid-century 모든 의자 다 있는 것 같아요. 왠지 에그체어도 있을 것 같아요. 음, 도쿄.
이루겠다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건데 여기 진짜 땅값이 비싼 동네이긴 한데 한 삼십칠 퍼센트를 녹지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네, <laughs> 오백만 원이래. 오백 엔에 찰지가 붙는다고 하네요. 원래 안 붙었는데 이제 붙는데요. 그리고 여기 오면은 이렇게 계단에 앉아서 저기 도쿄타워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차는 저는 호지를 샀어요. 조그매요, 되게.
와, 도쿄타워입니다. 뭔가 이런 상징적인 타워는 로맨틱한 것 같아요. 도쿄타워 불 켜진 거 보고 싶다. 남산타워도 그렇고 에펠탑도 그렇고 희한해요, 참. 여기서 더 잘 보인다. 반짝반짝이는 도쿄타워가 보고 싶어요. 이렇게 플라워가 있어.
들고 먹어도 돼요.
우니 우니. 두부가 무슨 연두부가 아니라 엄청 밀도가 높은 진짜 쫀득쫀득한 그런 맛이에요.
인플루언서 아니지?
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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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기에 일기 일기.
아, 그렇구나.
<laughs> 나중에 보려고.
혼자 요즘은 그런 혼자 너무 재밌어요.
네. 사시미 말해 뭐해요. 진짜 이거 매일 막 조금 조금씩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 다시. 스키야키가 끓고 있습니다. 맛있겠다, 진짜 어떡하냐. 제가 이런 호사를 누려도 될지 모르겠어요. 이것도 너무 좋아해요.
그냥 그냥 이렇게 해서 노른자와 흰자를
드디어 메인 스키야키를 먹습니다. <laughs> 제가 좋아하는 날계란.
선생님 그렇게 연습해갖고 그리고 그게 쌓이면은 그게 될 수 있어.
네, 맞아요.
충분히 그죠? 음.
너무 맛있어.
네, 맞습니다.
파도 맛있어. 토fu. 네, 역시 고기가 제일 맛있습니다. 돼지. 와, 이거 진짜.
저긴데 지금 그 럭신이라고 있어요. 커피.
음.
나는 그 얘기 지금 오줌 누면 홍수 산다고.
또 대망의 알몬드. 음. 이건 도대체 무슨 맛일까요?
통일시키죠.
산미가 있는 젤리와 게살, 사과.
너무 괜찮으시나요?
사과가 있어요. 이거는 또 무슨 맛일까요? 응? 이거, 이게 뭐야? 아니에요. 완전 달라요. <laughs> 네. 우동이에요. 우동 맛이 나요. 간장 맛이 나요. 간장에 아무튼 엄청
생강을, 생강을 좀 넣어.
짠, 짠,
네, 생강을 넣었어요, 또.
짠, 짠 생강 우동 맛이에요.
새로워.
아! 이거 와사비인 줄 알았는데 생강. 에, 나 생강 안 먹어. 너무 짜서 별로 안 먹을 것 같아요.
네네.
마지막 디저트입니다. 맛있겠다. 아, 오늘 디저트가 제일 맛있겠다. 아티존 뮤지엄. 와, 진짜 도쿄가 너무 이렇게 선진국이, 진짜 선진국이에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진짜. 이거 보세요. 이 계단 손잡이에 간접등한 거 진짜 너무 예쁘다. 이렇게 됐어요. 그리고 벽도 구멍 뚫어서 뒤쪽에 간접등 한 거 진짜 너무 예쁘다. 어, 이렇게 한쪽만 옆에 홈을 내서 했구나. 아주 예쁘죠? 나중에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일 예쁜 게 이렇게 간접등을 너무 예쁘게 써가지고 보시면 저쪽에 그 계단 뭐라 해야 돼? 손잡이? 그래도 약간 이거는 나중에 실내식 할 때 천장 장식 이렇게 해도 예쁠 것 같아요. 위에 뭔가 매달 수도 있고. 그죠?
저는 여기 아티존 미술관을 보고 있고 여기 뷰 덱이라는 곳에 왔는데 이렇게 의자가 쫙 있고 쉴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여기 콘센트가 있어서 충전도 할 수 있고 그래서 저도 지금 충전하고 있어요. <laughs> 조금만 앉아있다 가겠어요. 그래서 여기 다 충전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가지고 의자에 저도 잠깐 충전하고 앉아있다 가려고요. 여기 그리고 gift shop이 이쁘다고 해가지고 기대하고 있어요. 아니 이거 간접등이 다 너무 예쁘게, 이거 약간 남산뜰 <laughs> 남산뜰이랑 똑같은데? 약간 오늘 살짝 비가 와요. 아, 이 정도면 일본은 지금 장마라고 하네요. 여기는 아티존 뮤 gift shop이에요. 예쁜 거 진짜 많아요. 네, 블랙 바닐라. 디테일 대박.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무슨 바닐라였죠?
失礼します。